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또 어, 번식할 수 있도록 multiplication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 주신 이 선교의 마음이 열매 맺게 해주시고 더 많이 많은 사람들에게 번져갈 수 있도록 어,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. 그렇게 한번 우리 한 삼십 초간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일 강을 통해서 저희들이 어, 우리가 누구이고 또 왜 여기에 있는지 고민을 시작합니다.
하나님 저희들에게
이 고민에 대한 대답을 하나님 우리가 책을 읽어가고 또 램스쿨을 우리가 진행하고 또 그룹 활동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들을, 우리의 경험들을 함께 나누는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, 하나님의 선교의 그 마음을 흘러보내실 것을 기대합니다.
하나님의 마음, 하나님의 선교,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날마다 가까운 아버지 나갈 수 있는 저희들로 바꿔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뭐
주님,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어, 선교하신 하나님의 마음, 그 마음으로 우리가 조금 조금씩 채워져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지는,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
아버지.
제 삶에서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내가 이 소식을, 하나님의 선교의 그 마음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백성들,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서 믿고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가득 차도록 저희들의 삶을 사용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